헐, 다들 현아 싫어하더니 이젠 다 절친이네.
그러게, 우린 절대 넘어가지 말자.
그래 그래, 저 잘난투쟁이 짱 싫음.
의리!
의리!
우리!
응? 나랑 같이 가면 큐티스랑 사진도 찍고 사인도 받을 수 있을 텐데.
응?
응?
아이, 교실에 먼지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?
내가 닦아줄게.
어?
헐.
헐.
또 많은데 뭐 마실 거 없나?
목마를 땐 이온 음료가 좋아.
얘, 얘들이 진짜?
날씨도 좀 더운 것 같고.
덥지 않아야? 이제 괜찮아?
좀 약한데?
강풍!
어머나, 바닥 청소를 너무 심하게 했잖아. 미끄러워.
헐.
헐. 응?
응?
어?
어, 응, 나, 나랑 딱 어울리네.
헐, 우빈이까지 넘어가다니.
역시 큐티스의 힘은
대단하구나.